등 재소자 세 명이 호송차에서 탈출해 도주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이, 야, 좀만 쉬었다 가자. 아이, 아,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아따, 지치고 배도 존나게 고프지만, 아, 아, 이 자유의 공기를 마시니 흠이 환장하게 좋아버려. 후.
오늘 오전 열한 시쯤 충남 아산에서 교도소로 이감되던 호송차에서 재소자들이 난동을 일으키면서 차가 뒤집어져 재소자 세 명이 탈출했습니다. 탈출한 재소자는 십삼 년 전 경관 토막 살해 사건의 주범으로 살인 폭행 전과 육 범 박성태, 노인 부녀자 일곱 명을 연쇄 살해한 김병기, 그리고 폭행 전과 오 범 김유식입니다. 경찰은 단순 사고로 인한 탈주가 아니라 치밀한 계획된 탈주로 보고 호송 경관들이 의식을 회복하는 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요.
그 누구요?
어이, 영감님 안녕하십니까? 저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가 가는데 민박 하루 마입시다.
우리는 민박 아니야. 그리고 딴 데도 민박하는 데가 없으니까 딴 데로 가보시오들. 어, 아유, 왜, 왜, 왜 이래요? 아유, 아유, 왜 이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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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잡네. 아이고, 아이고야. 당신들 누구요? 아, 왜들 이러는겨? 아, 아, 왜 이러는겨? 아.
할매, 우리가 배가 많이 고파 가는데 밥 좀 더.
갑자기 무슨 밥 없어.
아이, 없으면 새로 하면 되지. 씨발 배고파 뒤지겠는데.
당신들 뭐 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남의 집에 찾아와서 밥을 내놓으라고 하는겨? 당신들 강도요 뭐요? 시발년! 아야! 아야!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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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내가 그, 금방 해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요.
진작 그러지. 아이씨. 아.
아, 영감, 너무 고래 보지 마. 우리도 밥만 먹고 갈 거야. 그래, 입 다물고 조용히 있어. 어이? 아이, 뭐, 요 오다 보니까 다 빈집 같던데 뭐 사람이 살긴 사나?
동네에 사람 안 살까?
아이고, 뭐 살아봤자 다 오늘 내일 하는 늙은이들이겠지. <laughs> 이 젊은 것들이 정신 나갔다냐? 이런 데서 살게. 아우랴.
아니, 거기요. 잠깐 서봐요. 이, <laughs> 아이 뒷모습을 딱 보니까 형님이더라고. 아, 지금 오시는겨?
어, 아무 일 없었나?
아유, 산골짜기 사는 지가 무슨 일이 있겠어요.
음,
가만히 있어봐. 형님이 이번에 얼마 만에 오시는 건가? 한 달 넘었나?
그렇지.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런 말이요. 이따가 덕배 형네 집으로 오셔요. 오랜만에 한 잔 찌끄려야죠. <laughs> 아유, 더덕주가 아주 그냥 기똥차게 잘 익었어요. 요거랑 <laughs> 들어가셔요.
그래.
아이고, 비가 오려나.
와, 음, 진짜 맛있는데요? 음, 진짜로 그 집된장인가 보네.
아, 밖에 나와서 보니까 저 달도 완전 달라 보이네.
내일 약속 장소까지 시간 맞춰 가려면 좀 빨리 서두르자.
그 내일 밤 배만 타면 다 끝납니다, 형님. 그러고 이참에 뜨시면 형님은 이 짝에 대고 오줌도 안 싸시겠소?
그러고 싶다. 에이, 이것들이 안에서 뭐 하는 거고?
이런 파랗고 새끼, 넌 애미도 없냐? 응? 차라리 네 애미나 붙어 먹어라, 이 개호로 새끼야!
한 십 년 계집 굶어봐. 썩은 송장도 계집이랑 꼴려.
아니 왜 우는겨? 어? 뭘 잘했다고 우는겨? 살아도 깨물고 뒤졌어야지 왜 우는겨? 그래 살아남았다고 기뻐서 우는겨? 아이고 내 빨대.
시끄럽잖아.
형님, 형님 계시오? 나요. 주무시나? 형님. 아유, 이게 뭔 일이래요? 에? 아유, 형님. 아유, 이거, 이거 누가 이런겨? 예? 아유, 아유, 형수님, 형수님은 괜찮아요? 아유, 아유, 진짜 이거 어떻게? 저기 형수님 안 나가시오. 저기 저, 들어가요. 방에 좀 들어가요. 일어나요, 일어나요. 아유, 저, 저, 저. 아유, 아유, 우리 형님, 아유, 우리 형님. 아유, 아유, 아유.
빨리 도망가, 도망가.
아이, 뭐라는겨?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정신 챙겨요. 아유, 이거 어쨌냐? 나 정말 미치겠네. 아유, 형수님, 이거 어떻게 어쨌냐? 이? 너 누구요? 이? 이? 아유, 뭐야?
이런 씨발.
어, 니들 그놈들 맞지? 도망친 신놈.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디 도망다니면서 사람을 죽여. 이? 여기 종부석이라고 우습게 볼 모양인디 여기 경찰들 아주 자주 들락거려. 왜? 내 육촌 동생이 서장이여. 너희들은 꼭 다시 잡힐 거야.
예, 이거 말 맞네. 죽일라고 이게 악을 쓰네, 악을 써. 아이, 병규. 영감 이거 네가 정리해라.
아니지. 영감이 그 눈깔 돌아가는 거 한번 봐야겠네. 유식아,
예, 형님.
니 가서 이 영감이 그 마누라 좀 찾아댈 건나. 몇 집 안 되니까 불 켜진 지 다 뒤집어 있을 기를.
알겠습니다, 형님.
잘못했으니까 저기 저 우리 마누라는 제발 살려줘요.
됐어.
아유, 진짜 빨리 오라니까, 이씨. 아우, 진짜. 아, 진짜, 씨. 아, 돌아불겠네, 진짜, 이씨. 아, 씨.
우리 마누라 살려줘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이 씨발 늦었어. 뭐고 이거? 아이고, 어, 이쁘대. 이런 총구석에 여러 예쁜 게 다 있었나? 어? 뭐고 이거?
아, 형님. 아다단디요, 아다다.
벙어리가?
예.
어쩐지 이런 총구석에 처박혀 살긴 아깝다 했다. 이게 다 네 서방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어? 우리 원망하면 안 돼. 응? 아유, 뭐 벙어리만 뭐 어떻노? 어? 원래 벙어리가 더 맛있다 카더라. 누가 할래? 앞에 서야 된다.
에이, 그 누구 보는 데서 빠구리 해본 적이 없어서리 잘 될까 모르겠는데요.
똑바로 봐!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어?
아, 여기 있으라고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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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
야, 니 뭐하노? 야, 이 등신 새끼, 씨. 옷을 비키야 우야할까 이가?
아이, 진짜 가만히 좀 있으라고. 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이?
아, 공기 너무 좋다. <laughs> 저 나무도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소름 돋아. 야, 아직 멀었어?
조금만 더 가면 돼. 벌써 힘들어?
아, 나 무서워. 나 산에서 후레쉬만 켜고 가니까 이상하다.
무서워할 거 없어.
하지 마, 그런 거 좀.
깜깜한 거 익숙해지면 겁날 거 하나도 없어. 봐봐, 별이 얼마나 예쁘냐?
야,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산짐승 같은 거 확 튀어나오면 어떡해?
나 보디가드 있잖아.
어디 가지?
여기.
이거 호루라기 아니야?
이거 우리 아빠가 주신 건데 이거 불면 짐승들 다 도망간대. 사람한테 쓰면 고막 터질 정도래.
음, 진짜? 응. 너 이거 짐승 만나서 불어봤어?
아니, 나 혼자 심심해서 불었다가 아빠만 놀래서 뛰어나오시고 나 뒤지게 혼났잖아.
<laughs> 구멍이야, 구멍.
다 왔다. 저 집이 우리 집이야.
아, 아, 아니, 잠깐. 아니, 나 근데 미리 말씀 안 드리고 와서 너네만 불편하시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나도 말 안 하고 왔잖아. 어제 아빠랑 통화하는데 막 우시는 거 있지? 나 보고 싶다고.
아, 그래서 갑자기 온 거구만.
응. 나 아빠 그런 모습 처음 봐. 늙으셨나 봐.
그러게.
빨리 가자. 아빠! 어, 뭐야? 아, 엄마 강아지네.
아, 뭐야. 강아지네.
아, 방실아.
안녕.
잘 있었어?
네가 방실이야?
응, 예뻐.
아, 너무 귀엽다, 얘.
엄마! 너 잠깐 여기 있어 볼래? 잠깐 물어보고 올 데가 있어.
어디 가는데? 전화로 해.
여기 전화 안 터져.
아씨, 에이 씨벌. 아, 하다 말았더니 존니 아프네. 아따 무릎하기야. 씨. 야, 왜 하필 그때 도끼질하고 지랄이냐 지랄이.
시끄러워서. 난 시끄러운 게 싫어.
그래서 죽여버렸냐? 조용히 하라고.
어. 늙은 영감이 치저대면 죽여버리고 싶거든.
야, 이 사이코 새끼야. 나도 천하의 개 호로 새끼지만 너에 비하면 성인군자다, 이 사이코 새끼. 아유, 살인귀신 놈.
<laughs>
공사판에서 허망하게 아들놈 죽고 그 몇 푼 안 되는 보상금 챙겨서 며느리년은 딴 놈이랑 붙어서 날르고 그런 개 같은 상황에서 그 화풀이를 혼자 남은 손주 새끼한테 하던 할애비가 있었어. 어린 것이 눈에 띄면 악을 바락바락 퍼붓고 겁이 나서 엄마를 부르면 그런 개 같은 년도 애미라고 찾는다며 밥 먹다가도 숟가락으로 머리통 후려갈기고 맞아서 실신하는 날은 오히려 좋았지. 아픔을 못 느꼈으니까.
그 애새끼가 너냐? 하... 아니, 그래서 그렇게 늙은이들을 죽이고 다녔냐? 그 분풀이로?
내가 진짜로 죽이고 싶은 인간은 따로 있어. 그 어린 것을 버리고 사내 새끼랑 눈 맞아서 도망간 내 애미라는 년. 그 씨발년.
그만 정리하고 뜨자.
예, 형님.
자, 병규 정리하고 윤식이도.
아이씨, 까치년 담그는 건 이 새끼 전문인데. 아이.
안에 계세요? 안 계세요? 할머니, 저 유진이에요. 엄마? 엄마 거기 있어? 엄마 왜 그래?
유씨가! 아이, 진짜. 씨.
아이씨. 아이씨. 형님.
놓친다.
아, 놓쳤습니다, 형님. 뭐 어디 껌껌해서 어디 짱 박히는지 알 수가 있나, 이씨.
이것들 꼭 잡아야.
저 늙은이들은 누구 원망할 것도 없어. 지들이 미련해서 뒤진 거니까. 아, 미련에 터진 늙은이들.
이러니 악마만도 못한 놈 같아.
응? 하도 들어서. 어이, 다 네 딸 운명이라고 생각해. 배고파 죽겠는 놈들이 짜장면을 봤는데 참을 수 있겠어? 응? 불쌍한 놈들한테 적성했다고 쳐? 아, 할매, 밥 남은 거 있지? 배고파, 밥 갖고 와.
이놈아, 그렇게 사람을 죽여놓고도 목구멍에 밥이나 먹었냐 이놈아. 네 애미가 너나고도 미역국을 먹었냐 이놈아.
아가리 닥쳐 이 씨발년아. 한 번만 더 개소리 짓거리면 그땐 네 사지육신을 갈게갈게 찢어 죽여버릴 거니까.
빨리 밥이나 척 가지고 와. 빨리 가져와! 씨!
아.
아씨, 새끼.
너 뭐야?
연쇄살인마. 이 씨발 다 죽여버릴 거야!